우와! 우리를 위해 훈민정음을 만드신 세종대왕이야!
모두 모두가 한글을 열심히 배우고 익혀줘서 마음이 뿌듯하구나. <laughs>
한글날을 맞아 그들이 온다! 한글용사 아이야! 그동안 배웠던 표현들을 진짜 내 걸로 만들어 볼까?
What did you have for lunch?
chant를 신나게 따라 부르면 영어가 쑥쑥! 웃기는 처음 영어! 배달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곰끼 배달이 간다!
우유 배달이요! 우유 27병에서 2병을 배달했으니까 7!
잠깐만 곰끼! 계산이 뭔가 이상한데? 곰끼와 처음 수학!